혹시 반나절 정도만 공주 시내를 둘러봐야 한다면 어떤 볼거리가 있을까요? 세계유산 등재 도시라 볼거리가 많은 곳이지만 일단 공주국밥부터 먹고 시작해볼까요? 공주국밥은 이 지역의 대표적인 먹거리 중 하나인데 그 중에서도 이 집이 특히 유명합니다. 유명인도 많이 다녀갔을 만큼 소문난 이 집은 금강변에 자리해 있고 주차장과 내부도 널찍한 편입니다. 대표 메뉴인 공주국밥은 공주의 장터에서 팔던 국밥을 시초로 현재 이 식당에서 2대째 이어지는 맛입니다. 사골 육수에 대파와 소고기를 넣고 푹 끓여낸 거라 얼큰하면서도 깔끔한 맛이 특징인데 국밥 매니아라면 단번에 반할 맛이죠. 얼큰하지만 별로 맵지도 않으니 공주 가면 꼭 한번 맛보시길 바라고요. 식사 후에는 소화도 시킬 겸 바로 옆에 자리한 공산성 한 바퀴 둘러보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긴 문화재 관람료로 어른 기준 3,000원의 입장료가 필요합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공산성은 겨울 기준으로 아침 9시부터 저녁 5시까지 입장 가능합니다. 관람은 대부분 금서루라 불리는 공산성의 서쪽 성문인 이곳부터 시작됩니다. 이 금서루에서 하절기에는 백제왕국의 수문병교대식도 펼쳐지지만 지금은 겨울이라 한적하기만 합니다. 여기는 외곽의 성벽을 따라 한 바퀴 둘러볼 수 있는 코스와 내부 산책로를 따라 돌아볼 수 있는 코스가 다양합니다. 코스에 따라 소요시간도 제각각이라 가볍게 둘러보려면 먼저 망루가 보이는 금강 쪽 성벽을 따라 올라가길 추천합니다. 그곳에 오르면 유유히 흐르는 금강과 함께 공주 시가지가 내다보입니다. 저기 우뚝 선 전망대에 직접 올라가 볼 수도 있고요. 이후 성벽을 따라 내려가면 금강을 마주보고 있는 누각인 공북루로 이어집니다. 공산성의 북쪽 성문인 공북루에 오르면 그 앞을 흐르는 금강도 손에 닿을 듯 지척입니다. 공북루를 지나 언덕에 오르면 이런 풍경도 펼쳐지니 꼭 한번 거닐어 보시고요. 그리고도 여유가 된다면 여기 쌍수정도 한번 들러보세요. 백제왕궁이 있던 자리로 추정되는 이곳은 공산성 중심부에 자리해 있고 역사적으로도 의미 있는 곳이니까요. 이후에는 성벽을 따라 다시 금서루로 이어지는 코스 이동이 가능합니다. 공산성 산책 후에는 가까운 곳에 있는 산성시장 구경도 좋을 듯합니다. 산성시장과 공산성 모두 관광객 주차장을 무료 이용 가능하니 참고하시고요. 산성시장은 1일과 6일에 5일장이 열립니다. 때마침 장날이라 활기 넘치는 분위기였고요.
시장은 정겹고 토속적인 분위기로 가득했고 볼거리와 먹거리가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호떡과 튀김 등 거리 곳곳에서 코끝을 자극하는 맛있는 냄새로 넘쳐났고 시장에서나 만나볼 수 있는 옛날 과자도 가득한 풍경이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 추운 날에도 신선한 야채와 과일 등이 넘쳐나는 풍경. 그리고 지역에서 유명한 떡집과 빵집 등도 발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시장 뒷골목에는 숨은 맛집들도 즐비합니다. 다양한 잡화는 물론이고 생활용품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하고요. 근데 누가 뭐래도 공주는 무령왕의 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무령왕릉 역시 둘러봐야 할 곳입니다. 무령왕릉 입구에는 별도의 주차장도 마련돼 있어 접근성도 편리합니다. 여기도 매표소에서 입장권 발매가 필요한데 어른 기준으로 3,000원입니다. 왕릉원에 들어서면 거대한 분봉이 나타나는데 이건 사실 왕릉이 아니고 전시관입니다. 전시관에서는 무령왕릉과 왕릉원에 대한 역사와 함께 발굴 당시 모습, 석실 내부 등의 모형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교과서에서나 보던 화려한 백제의 금관장식 등 다양한 장신구 모형도 전시되어 있고요. 전시관을 지나면 비로소 실제 왕릉으로 가는 길이 이어집니다. 그 길을 따라가면 얼마 안 가 고분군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누구나 고분 내부에 들어가서 석실을 둘러볼 수 있었다는데 현재는 문화재 보호를 위해 영구 폐쇄되어 내부에 들어가 볼 순 없습니다. 하지만 전시관을 통해 그 역사와 유물을 살펴보고 운치 있는 솔숲과 왕릉원을 산책하기엔 좋을 듯합니다. 무령왕릉 바로 옆에는 공주 한옥마을이 붙어 있어서 함께 둘러보기도 좋습니다. 한옥마을 골목을 구석구석 돌아다니다 보면 마치 조선시대에 와 있는 것 같은 착각마저 들 정도인데요. 여긴 단순히 구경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한옥스테이 숙박도 가능하도록 조성됐습니다. 숙박 가능한 한옥들은 전부 공주시 읍면 이름으로 만들어졌고 디럭스와 스탠다드 등 그 형태도 다양합니다. 참고로 여긴 곳곳에 장작이 쌓인 풍경을 목격할 수 있는데 여기는 전부 아궁이와 구들장 방식의 전통 온돌난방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짜 아랫목에 누워 뜨끈뜨끈 지질 수 있는 곳이죠. 공주 한옥마을에서는 무료로 족욕장도 운영 중입니다. 여기는 락커와 수건을 무료로 이용 가능해서 별도로 준비물 없이 가도 편리한 곳입니다. 족욕장은 매일 오후 5시까지 운영되는데 이용객들도 꽤 많이 눈에 띕니다. 여기서 여기저기 오가느라 피곤했던 발 담그고 잠시 쉬면서 공주여행을 마무리하기 딱 좋을 것 같네요.
끝으로 공산성 근처에는 공주 알밤센터라는 곳이 있는데 공주 알밤 관련 제품과 음료 등을 맛볼 수 있는 카페 같은 시설이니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한번 가볼 만한 곳 같네요. 공주에서 반나절 정도 시간 보낼 분들께 참고가 되길 바라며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